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 북구에서 배민커넥트 비즈, 배민 협력사죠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배민 플러스를 운영 중인 지사장 이규환이라고 합니다. 어, 우리 지사 이름은 라이드 유티디, 라이드 유나이티드로 어, 제가 정했고요. 뭐 이유는 가치 없이 라이더끼리 연합해서 같이 잘 돈 벌어보자 이런 그 목적으로 어, 작년 팔월, 구월 경에 어, 만들어서 지금까지 잘 운영하고 있습니다. 어, 우리 지사는 지사 처음부터 기사님들한테 어, 여러 가지 뭐 혜택이 있는데, 뭐 수수료 없는 거는 당연하고, 저희들은 우청에서 직접 어, 계약해서 수수료 없고 어, 수요일에서 화요일까지 일한 거를 금요일날 어, 기사님들한테 지급하는 정상적인 업체입니다. 어, 저희 사무실은 어, 삼 개월 근무하시면 근속수당 한 번 드립니다. 계속 드리면 좋겠지만 한 번 드리고요. 어, 그리고 매주 배민에 주는 보너스 관리비를 어, 기사님들하고 어, 어느 특, 어느 기본 콜수만 되시면 전부 다 어, 보너스를 기사님들한테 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사무실에 뭐 라면부터 시작해서 뭐, 아이, 뭐 아이스크림도 있고 커피도 있고 차도 있고 한번 오시면 어, 기사님들이 와서 쉬면서 어, 편하게 간식도 드실 수 있는 사무실을 운영 중이고요. 어쨌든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은 정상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. 정상적으로. 보너스도 정상적으로 드리고 세금부터 시작해서 모든 게 정상적으로 운영하고 있다는 점, 이 점을 알려드리고 또 궁금한 점 있으면 어, 유튜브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